자, 첨삭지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액상화와 quicksand에 대해서 쓰시오. 그래가지고서 대제목으로 정의 잘 끌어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액상화라고 그러는 건 간극수압 상승으로 해서 유효응력 감소되고 그래서 액체와 같이 변화하는 성질 아주 잘 썼어요. 근데 이제 조금 글씨가 좀 더 이렇게 정자로 썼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볼펜은 1.0 볼펜 정도로 쓰면은 더 눈에 잘 띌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 볼펜으로 쓰고 좀 더 글씨를 크게 쓰고, 글씨는 아주 적당하게 잘 썼어요. 예. 그 다음에 quicksand에 대해서도 뭐 나름대로 잘 썼고, 이게 이제 메커니즘으로 해가지고서 quicksand라든지 boring에 대해서 대하는 글이고, 이게 이제 액상화 발생인데, 액상화 발생은 요 그림보다는 딱 요렇게 된 그림이 있을 거예요. 요렇게 이제 추가 있고, 요 모래 지반이고, 이게 느슨한 모래 사질토, 포화된 모래 사질토에 여기에 이제 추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진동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서 이 모래가 감소돼 가지고선 이렇게 줄고, 그 다음에 이 힘이 없어져 가지고서 이 추가 밑으로 이렇게 빠진다는 이런 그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이 사실은 굉장히 액상화를 잘 표현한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 요 그림보다는 조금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만약에 이제 조금 더 여유 있게 좀 글씨 한다면은 우리 전단 응력은 C 플러스 유효응력분의 탄젠트 파이잖아요. 그죠? 탄젠트 파이인데 우리가 이런 그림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이쪽이 간극수압이고 이쪽이 시간인데, 이런 저기 간극수압이 지진에 의해서 이렇게 쭉 발생을 하는 거예요. 발생을 하다가 이게 소산이 되면 다행인데, 이게 지진이 계속 여파가 생기면서 여진이라든지 지진이 계속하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이 U가, 이 유효응력이라는 것은 전응력에서 마이너스 간극수압이거든요. 근데 이 U가 커져가지고 전응력하고 같게 될 경우에는 이게 빵이 되는 거지. 빵. 이게 0이 돼가지고서 이게 다 0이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사질토 지반에서는 또 이 C값이 0이잖아요. 그죠? 예, 이게 액상화의 핵심이라고요. 예, 그래서 이 그림하고 이 전단 응력하고 이것을 좀 그려놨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보면은 문제점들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잘 썼어요. 잘 썼고 방지 대책도 나름대로 뭐 비슷하게 잘 썼으니까는 이렇게 되고, 아까 그 그림 같은 거 그걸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선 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사방댐. 사방댐 하면은 뭐 이렇게 정의 지금 이렇게 정의 잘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사방댐 종류 나름대로 잘 썼고, 사방댐의 시공도해 해가지고선 이렇게 했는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고, 위치 선정 이것도 좋고, 시공시 유의사항 아주 나름대로 대제목은 잘 빼놨어. 예. 근데 이제 사방댐 하면은 좀 이렇게 돼가지고선 뭐냐면은 우리 이런 어떤 바위라든지 이런 것이 여기 이제 이렇게 토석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걸려서 있다가 이게 해방이 되면서 굴르는 거지. 이렇게 굴르면서 토석류들이 같이 따라오는 거지. 예, 이런 바위 같은 거라든지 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중에 좀 버티고 있다가 계속 여기 물이 차고 토석류가 차면은 이게 해방이 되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이걸 토석류라고 그러고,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중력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하는 걸 사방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 나름대로 잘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좋을 것 같고, 다음에 서준 콘크리트 정의 잘 썼어요. 서준 콘크리트 정의 잘 썼고, 서준 콘크리트 규정, 뭐 요 KCS 해가지고서 저기 표준 시방서 해가지고서 요 분류번호까지 했는데, 뭐 이 정도까지 알고 있으면은 참 좋고, 뭐 안 되더라도 상관없어요. 근데 뭐 KCS에서 서준 콘크리트 이거 규정 이렇게 쓰는 건 이런 괜찮아요. 자, 그리고 기온별 콘크리트 분류해 가지고선 한중이라든지 뭐 해가지고서 요 그림도 나름대로 괜찮아요. 예, 잘 썼고, 서준 콘크리트 문제점 아주 잘 썼어요. 이것도 잘 썼고, 서준 콘크리트 대책. 근데 대책은 딱 서준 콘크리트 하면 pre-cooling하고 파이프 쿨링이야. 근데 pre-cooling에서는 우리 그 골재라든지 물을 식혀주는 거지. 미리 식혀주는 건데, 이 식혀준 다음에 투입하는 그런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죠. 얼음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것도 나중에 잘 쓴 것 같고, 나름대로. 근데 하여간 요 파이프 쿨링하고 pre-cooling을 조금 더 잘 표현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예. 그거 위주로 했으면 좋고. 자, 여기 뭐 비빔하고 저 해가지고서 아주 잘 썼어요. 이 정도면 상당히 글씨도 잘 쓰고, 요 정도면은 글씨가 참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여기서 1.0 볼펜으로 하면서 조금만 키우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요. 자, 한중 콘크리트 잘 썼고, 정의 관련 규정도 나름대로 잘했고, 한중 콘크리트 적용법인데 이게 만약에 같은 교시에서 이런 같은 교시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림이 똑같은 게 두 개가 들어가는 건 썩 좋아 보이진 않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저기 만약에 한 교시에서 한 교시라고 그러면은 이렇게 좀 같은 그림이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다른 교시면은 상관이 없어. 예, 그리고 그림도 이 정도면 잘 그린 거예요. 예. 한중 콘크리트 양생 방법 잘 썼고, 그리고 시공시 유의사항 지금 요 사실은 최근에 요 품질 기준 같은 것들이 바뀌어 가지고선 요런 것들이 사용량이 제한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름대로 잘 쓴 거예요. 요런 것들이 최근에 바뀐 거, 이게 24년도 12월 달에 바뀌었는데, 요런 것들이 좀 저기 뭐 24년도 뭐 기준 뭐 해서 바뀐 사항이다 해서 요런 것들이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표현을 해 놓으면 좋겠지. 예. 자, 그렇게 하고 이렇게 됐고, 항상 이제 쓰고 나면은 여기 끝자 이렇게 써가지고서 하는 거 두 칸 띄는 거, 그리고 좀 신경 쓰고. 자, 7번 하수맨홀 시공시 유의사항 서술. 그래서 요거 개요도 상당히 잘 썼어. 네, 잘 썼어요. 요 정도면 괜찮고, 다만 글씨가 막 이렇게 컸다가 작았다 막 이렇게 하니까는 조금 보기가 읽기가 조금 힘들어. 읽기가 글씨체는 보기 좋은데 읽기가 좀 힘드니까 그런 거 좀 주의를 해서 정자로 쓰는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좀 더 크게 글씨를 쓰고, 글씨 크기 정도는 이 정도 크기면은 좋을 것 같아. 이것보다 조금 더 크게. 예, 예, 그 정도 되면 됐고, precast 이런 것도 괜찮고, 하수매늘 시공 차트, 시공시 유의사항 이런 것들이 꼭 들어가야지. 왜? 시공시 유의사항을 설명해라 그랬으니까 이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고. 자, 그래서 sand bed 뭐 이렇게 해서 잘 됐고, 안전관리 방안, 요것도 최근에 문제가 됐으니까 요런 것들도 언급을 해주면 상당히 좋지. 그래서 밀폐 공간에 대한 얘기도 하고, 자, 그렇게 하고 작업 전 괜찮아 아주. 요 정도 쓰면은 잘 쓴 거야. 그래서 요 밀폐 공간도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요 양도 적정하고, 요게 이제 한 페이지 반 정도라든지 여기서 끝나면 좋지. 요런 데서 10점짜리면은. 자, land creep와 산사태. 그런데 land creep와 산사태는 요 개요 같은 게 좀 사실은 land creep하고 산사태는 이거는 천천히 우리가 포획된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천천히 무너지는 거고, 이 산사태는 갑작스러운 게 파괴가 일어나는 거거든. 그리고 land creep는 점성토 지반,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질토 지반, 이건 land creep는 이 장기 강우라든지 이거는 집중 강우, 강우 강도가 셀 때 이렇게 발생한다고. 그런 거가 를 물어본 거란 말이야, 이 문제는. 근데 지금 자연사면하고 인공사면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했고, 사실 요 산사태는 지질지형에 따라 장시간에 요것도 이제 비슷한 말들을 썼는데 내용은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된 거야. 이거는 산사태와 creep에 대해서 지금 잘 이해를 못하고선 쓴 거니까 한번 좀 다시 보면 좋을 것 같고, 사면 구분 뭐 이래서, 근데 뭐 요런 것들은 잘 모르니까 공통적인 걸 이렇게 적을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아무것도 안 쓸 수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쓰면 좋지. 근데 사실은 정확한 거는 어떤 지반 쪽에서 지반 점성토냐 사질토냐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이게 바람직하지. 근데 정 생각이 안 나면은 이런 말이라도 써야 돼. 이렇게. 예. 폐지수를 채워야 돼. 산사태 원인. 그래서 이 정도 잘 쓴 거지. 근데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야? 성토사면 얘기하는 거지, 성토사면. 절토사면. 이 land creep와 산사태 이런 것들은 그냥 절토사면인데 이건 좀 그림이 어떻게 보면은 성토사면에 대한 얘기를 한 거라서 조금 맞지는 않지. 근데 정 생각이 안 나면 이런 그림이라도 그려야지 돼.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봤을 적에는 나름대로 선방한 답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 산사태 메커니즘. 이것도 조금 한번 좀 봤으면 좋겠고, 붕괴 방지 대책도, 이 붕괴 방지 대책은 요 정도는 잘 쓴 거야. 이 그림 아주 좋다. 그러니까 요 그림 같은 것들을 지금 그림도 좋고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준 거, 요거는 아주 좋아. 괜찮아. 예, 잘 썼어. 예, 그래서 요 정도. 그리고 사면 얘기가 나오면은 이렇게 방지 대책 같은 거를 좀 많이 써줘야 돼. 그래서 요거는 잘 썼다. 그래서 내용은 지금 약간 틀리지만 좀 다시 좀 봐고 네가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내용적으로는 요렇게 그림도 잘 그려놓고 나름대로 내용 잘 모르는 상태에서 답안은 선방한 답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나름대로 요런 것들도 좀 그려놓으면서 좀 남들하고 조금 또 공부한 것처럼 보일 수 있고, 현장 암반사면 보면 낙석 방지책, 낙석 방지책 있고, 나름대로 나쁘진 않아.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표현해서 쓸 수 있으면은 좋다 이 얘기고, 잘 썼고. 한번 읽어보면 최근 집중호우 극한호우로 인해 극한호우라는 말 요즘 많이 쓰니까는 이렇게 좀 발생하여 인명피해 및 재해발다 사회적 비용을 크게 하고 있다. 아주 좋은 내용이네. 그 다음에 현장의 기술자는 산사태의 원인과 대책을 정확하게 알고 현장에서 대책을 강구해야 한다. 아주 이것도 괜찮아. 그래서 결론도 요 정도는 나름대로 잘 쓴 거야. 그리고 뭐 조금 더 한다면은 요 결론 부위가 조금 더 길어도 좋아해. 예. 예. 그리고 요런 첫 번째처럼 조금 임팩트가 있는 그렇게 좀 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산사태하고 land creep하고 그런 지반하고 이 변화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개요 쪽에서 있던 거를 다시 언급해줘도 괜찮아. 그래서 조금 더 페이지 수를 더 늘려도 될 것 같아. 아, 페이지 수가 아니라 요 한 다섯 줄로 했는데 여덟 줄이나 요 정도까지도 괜찮아. 거기 여덟 줄 정도를 만들어서 너의 그 경험까지도 묻어나고 분석해주면 상당히 좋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이라는 거 말고 뭐 최근 경향, 뭐 분석, 뭐 이런 말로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뭐 그냥 결론보다는 아니면은 뭐 기술자로서 제언, 뭐 아니면 뭐 저기 그런 쪽으로 하여간 향후 뭐 무슨 향후 무슨 계획 뭐 이런 식으로 좀 이 결론이라는 밋밋한 말 말고 다른 말로 좀 쓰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요, 네, 요 저기 지금 요 land creep와 산사태는 내용은 조금 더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좀 이런 그림도 사실은 산사태하고는 안 어울리는 그림인데 하여간 나름대로 내용을 잘 모르지만은 페이지 수를 채웠다는 건 괜찮고 요런 그림 같은 건 잘 하고 이렇게 잘 표현한 건 이건 잘 표현한 거야. 예. 자, 그리고 two arch 터널의 시공 시 문제점과 대책. 이 two arch 터널 나왔다 이러면은 어, 시, 뭐 지금 여기에 있듯이 신안산선 터널 붕괴 원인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 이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는 이거는 조금 네가 터널에 대해서는 전혀 안 해봤다는 사람 같이 느껴지는 그런 답이야. 답안을 작성을 했어. 그래서 two arch 터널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two arch 터널은 우리가 일반 터널이면 쌍굴 터널로 해가지고선 이렇게 한쪽 가고 한쪽에서 오고 이렇게 해서 2차선씩 2차선씩 보통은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이 용지가 이만큼이 들어가잖아. 그런데 two arch 터널은 어떻게 돼 있어? 요렇게 돼 가지고선, 응? Two arch 터널은 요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용지가 적단 말이야. 그래서 요 two arch 터널이 어디서 유효하냐면은 터널이 끝나자마자 교량이 생기는 데가 있어. 교량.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끝나자마자 교량이 생기는 데는 힘들지. 이게 갑작스레 아니면 교량이 4차선, 뭐 6차선이 돼, 좀 커져야지 되지. 더 커져야 되잖아. 중간에 비어가지고서 이만큼 교량이 가야 되잖아. 근데 two arch는 그냥 온 대로 바로 요 4차선만 해가지고서 바로 교량이 가도 된다고. 그래서 용지가 최소화가 된다. 그리고 앞에 교량이 있다든지 이럴 때 좋다. 이게 투아치 터널의 장점이야. 그리고 이제 투아치 터널 이거 문제점하고 대책은 뭐냐면은 이번에 신안산선에서 사고 난 것들은 우리가 이 시공 순서가 이렇다고. 맨 처음에 중앙벽체를 시공해. 중앙 굴착을 해. 이렇게 굴착을 한 다음에 여 굴착하고 여기다가 우리 이 벽체를 설치를 해. 벽체를. 이렇게 벽체를 설치를 해. 근데 이 벽체가 쭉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데, 쭉 해서 벽식으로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데, 이 지금 지하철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데는 우리가 벽식으로 이렇게 투아치 터널이 쭉 이렇게 벽이 쭉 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 돼 있고 어떻게 돼 있냐면은 뭐 한 4, 5m 가서 하고 공간이 비고 3m짜리 벽체가 생기고 요렇게 요렇게 됐단 말이에요. 벽체가. 사람들이 일로 다녀야 되니까, 일로 다녀야 되니까, 일로 왔다리 갔다리 환승을 해야 되니까, 이러니까 이게 이 우리 그 단면이 훨씬 줄은 거지. 그러니까 이 중간이 이렇게 끊긴 거지. 끊긴 거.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 중간 벽체가 힘이 없어서 이게 이 중간 벽체가 무너진 거예요. 무너지면서 된 거예요. 특히 저토피 구간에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 아주 위험한 거지. 그래서 지금 투아치 터널에 대해서 물었다 이러면은 이 투아치 터널의 장점하고 왜 필요한지, 용지가 적게 들어가는 거, 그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신안선에 붕괴된 거는 중앙벽체가 야 이렇게 중앙벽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중앙벽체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옆에를 확폭을 해가지고서 굴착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나중에 시공은 라이닝은 이렇게 되면은 라이닝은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형태로 나오냐 하면은 최종적으로 요 중간 벽체 했으니까 벽체하고 요 벽체에서 라이닝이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되고 이 형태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어차피 굴착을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차가 다니고 여기 차가 다니는 거야. 근데 지금 이 벽체에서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벽체를 좀 이렇게 벽식으로 가야 되는데 기둥식으로 갔단 말이에요. 기둥식. 그런 얘기를 해줘야 돼. 그래서 요거를 요 답을 보니까는 좀 엉뚱한 얘기들을 많이 썼어. 좀 뭐 동결 방지라든지 이런 것도 물론 투아치 터널에서 잘 발생하는 현상이긴 한데 이런 것도 잘했고, 그렇지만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문제점은 그런 쪽이 문제점이 있는 거야. 예. 자, 이것도 조금 내용이 조금 더 봐야지 될 거고, 예, 조금 내용은 좀 답안하고는 좀 안 맞아. 예. 근데 이제 정 모르면은 이렇게라도 써야 돼. 지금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투아치 터널 붕괴 사례까지 이끌어 와 가지고서 잘 썼고, 여기에 뭐 invert 콘크리트 이거는 네, 확인은 못 하겠지만은 하여간 이런 것들은 사실은 그거하고는 조금 뭐 문제, 같은 문제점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큰 문제점은 중앙벽체에서 받치지 못한 거, 그거를 좀 언급을 해줬으면 되고, 자, 그런 다음에 맨 끝에 다 썼으면 끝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최종적으로는 이하여백 이렇게 해가지고서 마무리를 치면 돼. 예. 그래서 잘 썼고 수고했고 공부가 나름대로 조금 됐어. 근데 내용적으로 못하는 것도 있으니까는 그런 것 좀 한번 다시 한번 찾아서 좀 볼 수 있도록 하고, 그 글씨는 조금 더 어, 좀 노력을 해서 요렇게 바짝 쓰지 말고 요렇게 지금 요렇게 약간 이 자간을 좀 줘 가지고선 그리고 요렇게 또 단어 단어는 조금 여유 있게 떠서 요렇게 글씨를 써주면은 읽기가 쉽겠지. 이런 글씨보다는. 그래서 그런 걸 좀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조금 1.0 볼펜으로 써보는 거, 그리고 조금 더 크게 쓰는 거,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네. 수고했어요.